당신의 눈동자에 건배!
지하가 원래 아닐 텐데 지하로 가네. 일월부터는 지하, 지하에서 한대요. 올해 일월부터는.
음.
근데 지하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
음. 예쁘다. 여기 잘 해놨다. 조용하고.
Hello. Yeah. Hello. Hi. Morning. Thank you.
Lovely, thank you.
뭐 이런데 자주 와봐서 음, 여유롭네요.
<laughs>
번호도 받아.
일단 첫인상 화려하다. 그리고 정말 나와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다. 예쁘다.
또 이게 독일에는 없는 느낌이죠.
음.
Thank you, sir.
아, 이거 우리 썼네. 솔직히 맛은 모르겠어.
<laughs>
<laughs> 그냥 먹는 맛. 맛있다. 맛있는 것 같아. 약간 산뜻 과일향?
스타트.
짠을 할까?
응. 그래, 눈동자에. Cheers. 맛있겠다, 저거.
우리도 다 받는 거야.
저거 맛있겠다, 저거. 밀크티처럼 나온 거. 내게 저런 건가?
잘 모르겠어. 아닐 것 같아. 밀크티를 물어볼 걸 그랬나?
응. 까비. 근데 어쨌든 이거 달라는 대로 계속 준다는 거죠?
뭐야? 저거? 어, 리필 다 해줘요. 빵 먹어.
뽕을 뽑아버리면. 아주 뽕을. 뽕을 뽑아야지. 뽕.
Enjoy your Thank you very much.
Thank you. 샌드위치 먹어볼까?
먹어봅시다.
손으로 먹어도 되나?
그럼요. Finger food.
치즈빵.
일 점에서 십 점.
사 점.
근데 나는 샴페인 먹고 지금 약간 알딸딸해졌어요.
응.
아니, 소스가 맛있다.
응. 응.
점수 오르나요?
오 점. 응. 팔 점.
음, salmon 향이 나는데도 괜찮아?
응. 팔 점. 햄.
약간 고추냉이 맛 나.
진짜. 고추냉이 맛.
So this is a hot water in case you find the tea a little bit strong.
오, 먹어볼래요?
맛있어요?
맛있죠?
뭐야 이거 닭가슴살이네.
닭가슴살? 맛있다.
음, 음.
맛있는데요?
아, 살짝 어지러워.
급하게 마셔서 그래. 심지어 빈속에. 남편은 어지럽대요.
나 취했어. 참. You're the best. Can we get some more of the sandwiches? Oh, there, there. Thank you.
나는 이거 먹어볼래. 응!
오이잖아.
난 이게 제일 맛있어요. 되게 산뜻해. 응! 여기 고수가 들어가 있다. 근데
음.
고수를 싫어하지만 고수가 엄청 느껴지지 않으면서 고수가 좀 refresh 해주게 하는 맛. 네?
이건 맛있을 것 같아. 이거 맛있을 수, 맛 없을 수가 없어.
근데 오이가 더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
음.
근데 되게 좋다. 그렇지 않아요? 나는 이, 내가 약간 취해서 그런가?
음. 자기 얼굴 되게 빨개요. 이리 와봐. 얼굴 진짜 빨개.
빈속에 <laughs> 샴페인을 마시는 게 아니었어.
귀여워. 어, 자기야. 나도 알딸, <laughs> 알딸딸하네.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.
맨 끝에 금박지가 있어요.
슉.
있어요?
존맛탱구리. 진짜 맛있는 맛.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
스콘! 스콘 먹어볼게요. 스콘을 이렇게 반으로 요렇게 짠! 남편이 알려준 방법. 근데 한 가지 단점. 스콘이 글루텐이 형성이 돼 있어요. 약간 쫄깃한 식감이 있어요. 특이한 스콘.
부셔져야 되는데 막
음.
그 할머니 댁이랑 여기랑 어디가 더 맛있어요? 스콘은?
스콘 거기가 더 맛있어요.
그 할머니 댁은 근데 그 진짜 미쳤어. 타르트.
여기가 얼만가요?
상관없어요.
예, 남편이 신경 쓰지 말고 먹으래요.
계산서 나오면은 압박 줄 테니까.
먹어보겠습니다. 안 달아요. 맛있어. 맛이 어때요?
네, 영상이에요.
아, 왜요?
가자.